말씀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이 시간에는 창세기 4장 1절에서 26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 제물을 받으심으로 가인은 분노하죠. 그렇게 아벨을 죽입니다. 그로 인해 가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아담이 하와와 동침함으로 가인과 아벨을 낳습니다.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를 짓는 자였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의 자신의 소산으로 제사를 드렸고 아벨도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으십니다. 이에 가인이 분노하여 안색이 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은 동생 아벨과 들에 함께 있을 때 동생을 쳐 죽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시죠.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러나 가인은 내가 알지 못합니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말하죠. 이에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하나님의 심판 선언에 가인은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겁다라고 말하죠. 또한 유리하는 자로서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것이라고 전하시며 가인에게 표를 주셔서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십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합니다. 가인이 아내와 동침하여 에녹을 낳고 그를 위하여 성을 짓고 에녹이라 부릅니다. 에녹의 오대손이 라멕이었습니다. 그는 두 아내를 맞이하였죠. 그 이름이 아다와 실라였습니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는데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됩니다. 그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었는데 수금과 퉁소를 잡는 자의 조상이 되죠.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는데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든 자의 조상이 됩니다.
라멕은 아내들을 향해 노래를 부릅니다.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로다. 아담이 다시 아내와 동침함으로 셋을 낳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죠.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적용을 위한 나눔의 시간. 이 시간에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두 제사를 생각할 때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을 받으셨을까? 어떤 이들은 아벨의 제사는 처음 난 양 그리고 피가 있는 제사여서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하죠. 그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피의 제사를 받으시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법으로 규정한 것은 훨씬 뒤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제도 중에는 곡물의 제사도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제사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실 때 아벨과 그 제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받지 않은 가인의 제사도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제물만 받으신 것이 아니라 제물을 드린 그 사람도 받으셨다는 것이고, 굳이 더 말씀드리자면 그 사람이 먼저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무엇보다도 가인을 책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선을 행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제물에 대한 이야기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죄 문제에 대해서 죄를 다스리라라고 선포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 때 어떤 행위, 드림만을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도 받으십니다. 제 생각에는 나를 먼저 받으십니다. 죄를 다스리는 삶, 선을 행하는 삶을 살았던 나를 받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나를 먼저 받으심을 기억하십시오. 죄와 싸워 이겨내는 나를 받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는 죄를 이길 수 없죠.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영을 따라 행할 때 죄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과 더불어 죄악을 이겨내며 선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나를 받으십니다. 그것이 바울이 말한 영적 예배죠. 오늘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삶의 제사, 영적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두 번째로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의인의 탄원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사를 받으셨을 때 가인은 분하여 동생을 죽이죠. 하나님의 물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알지 못합니다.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게는 이 말씀이 이렇게 들립니다. 나는 들리는데 너는 들리지 않느냐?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이것은 그렇게 억울한 죽음, 억울한 피를 흘리는 이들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하나님의 외침이죠. 어쩌면 아벨의 죽음은 의인의 죽음이죠. 히브리서는 아벨에 대해서 믿음의 사람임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더 나은 삶의 제사를 드린 아벨, 그로 인해 죽임을 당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죽음에 대해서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계시록에 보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올라가는 향기, 성도의 기도의 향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원해 주시는 기도. 오늘 말씀에 가인의 후손인 라멕의 노래가 있죠. 그러한 것처럼 죄악은 점점 더 관영해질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신원하십시오. 믿음을 지킴으로 인해서 다가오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탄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죽음으로 믿음의 씨앗을 끝내신 것이 아니라 셋이라는 믿음의 씨앗을 주셨습니다. 셋이라는 이름의 뜻이 대신 두다라는 말이죠. 하나님의 신원으로 믿음의 삶을 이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우리 주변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아파하는 신음소리, 고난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는 모든 아픔의 소리들, 억울하게 힘든 일을 당하고 있는 이들의 부르짖는 소리들, 그 소리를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서 이제 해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같이 아파하십시오. 같이 감당하십시오. 그리고 같이 부르짖으십시오. 그것이 돕는 배필 가정을 주신 이유, 돕는 배필인 교회를 주신 이유입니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삶의 제사를 드리게 하옵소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믿음의 사람들의 탄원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믿음의 기도를 드리게 하시고 형제의 아픔의 소리를 돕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억하십시오. 돕는 배필의 영역을 확장시켜 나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입니다. 라온큐티 마칩니다.